9월 행운주머니 대리로 도박해볼게요. 행운주머니 두 셋으로 진행을 해볼 거고, 장소는 아까랑 동일한 장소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일단 두세 개만 한번 해볼게요. 아, 떨리는데. 적빙이. 근데 여기 되게 깨끗해졌네요. 오호. 아, 근데 이게 지금 기온렉 있어가지고 아, 잘 안 보이네. 그냥 한번 적비. 아, 근데 나 이 머리 스타일 되게 좋아. 남자 이게 무슨 머리 스타일인지 모르겠는데. 그리고 한 두 개 까고서 안 되면 들어갔다 나올게요. 두 개씩 깔게요. 두 개씩. 저가의 권능 나. 권능 나왔어. 권능 나왔어. 내 거는, 내 권능은, 저가 권능. 내 거는 그 하나 더 까볼게요. 까면은 은비 이벤트 진행해드릴게요. 아, 진짜요. 그리고 일단 은비 나와가지고 제가 한번 들어갔다 나왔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, 근데 왜 저가의 권능은 그거 안 떠요? 오른쪽 모르잖아. 자, 두 개씩 갈게요. 그 점점점. 장비창 좀 안 보여요? 장비창. 장비창. 아, 요거 그냥 넣을게요. 고갱이는 써야 되니까. 아지, 맞죠. 혈화의 권능 나올 거니까 좀 깨끗하게 비워준 다음에 진행할게요. <laughs> 그리고 두 개 깔게요. 적빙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맘, 상마. 상마로 만족할 수 없어요. 여기서 강화 연마제 한번 뜨면은 생각해 볼 텐데 다시 들어갔다 나올게요. 이제 나올 때 됐어요. 왜냐면은 얘가 두 개 떴고 제가 살기 두 개 떴으니까 이제 권능 나올 때 됐거든요. 강화장신구. 이거 너무 가격 너무 저렴해졌던데. 자동 체력팩.
아, 근데 나도 저가의 권능 진짜 갖고 싶었는데. 와, 이게 이렇게 나오나? 초스피드하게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. 그래도 이번에는 뭔가 하나를 해드리네요. 그죠? 그때 진짜 여기를 들어가면 안 돼. 아까 저도 오른쪽에 이분 닉네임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. 그래서 이제 딱 했을 때 아니야, 다시 들어갔다. 아, 용납 못해. 으짜. 한 번 더. 아, 상급 기용 충원도 나오는구나. 근데 권능 자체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저가든 혈화든. 딱! 그지 않아요? 저만 그런가? 그래도 권능은 나오긴 했네요. 그분 말대로. 이제 곧 권능 나오겠네요 라고 하셨던 말씀이 딱! 아, 라스트인데 한 번 더 나갔다 들어갈게요. 확실히 그 한여름 주머니보다는 시간이 좀 절약되네요. 라스트 마지막으로 딱! 와, 다 있어. 자동 충전 체력 100, 기력 100, 상마. 아, 그래도 뿌듯하다. 캔이 어서오세요. 이렇게 저가의 권능만 이익 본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